저는 네, 스물두 살 변지현이고요. 네.
스물다섯 살 박지영이고요.
에누리를 아시나요?
어, 들어본 적은 있습니다.
에누리 그냥 진짜 들어만 봤어요. 이십사 시간 밀착된 콘텐츠를 함께 만들어 가봅시다.
에누리와 지영이와의 궁합을 한번 보는 건 어떨?
어, 언니 니랑은 괜찮다.
<laughs> 그, 그런가요?
어, 그리고 네가 너무 착해. 끼를 부려야 돼 이놈아. 끼를 안 부리면 절대 안 되는 것이야. 먹으면 니는 안 돼.
술 많이 먹지 말라고.
아, 술 많이 먹으면 안 돼. 언니.
손! 어, 아니 아니야. 달려드는 건 아직이야. 앉아! 아니 아니, 엎드려 말고.
저희 강아지를 소개합니다. <laughs> 어머, 이게 뭐예요? 어머머머.
제가 잘 처리해달라고 부탁하지 않았어요? 왜 일을 이딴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미리미리 말을 하면 좀 알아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러면 내가 뭘 믿고 맡기겠어요. 아, 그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 죄송합니다. 짐은 무조건 차곡차곡 넣으세요. 안 그러면 구겨지니까. 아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 보세요. 상황극이에요. 혼자 약간 짐 쌀 때 좀 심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상황극을 한번 해봤어요. 어떠세요? 사실 조금 더 오버하고 싶지만 좀 참았다. 뜨겁네요.
오.
내가 내가? 아, 괜찮지 않았어요?
오.
이렇게. 아, 물구나무 서기는 정말 잘해요. 물구나무 서기는 정말 잘해요.
아. 아.
아, 잠시만요. 어우, 야우, 쉽지 않네.
옛날에.
밥솥, 밥솥 소리.
아, 밥솥, 아, 밥솥 좋다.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kissed my lips, light as a feather, and it went just
저는 솔직히 오히려 여자분이면 좋겠어요. 남자. 에누리닷컴에서 누릴 수 있는 걸 다 누릴게요. 리플레이. 리플레이. 어디 하세요?
에누리닷컴은 누구나 리치해줄 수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어땠어요?
와우.
저는 한 삼천오백 정도면
원 회차.
<laughs> 네, 회차가
주시는 만큼 받겠습니다. 제 생명에 지장이 가지 않는 선에서 뭐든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사활을 걸고 이 몸 바쳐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마숑!
얼마나 따라야 돼요?
아, 그거
내가 따라줄게요. 앞으로 이제 재밌는 영상들 같이 만듭시다. 와!
오!
원래 제가 듣기로는 중국집에 탕수육 주먹으로 나온다고 들었는데.
아니, 처음 오십니까?
근데 저희 첫 촬영은 놀러 가요?
여름 콘텐츠를 기획을 한 게 있어요.
뭐야?
혹시 양양 가보신 적 있나요?
아니, 저 없어요.
제가 이제 양양을 가서 이제 서핑을 진행할 거예요. 아니, 리액션이. 양양을 가서 서핑을 할 거예요.
어디 가는데요?
양양이요.
어우, 쉣. 어우, 쉣.
에누리 위하여!